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현대 NF 소나타 트랜스폼 가스 차량입니다. 뭐 택시 부활차 이런 거 아니고요. 장애인 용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장애인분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10년형 17만 킬로대, 10년형 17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금액은 지금 200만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법 깨끗합니다. 제법 깨끗해요. 지금 외관도 그렇고, 그리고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좋고요. 아쉽게도 이제 조수석 쪽에 경미하게 단순 사고는 있었습니다. 예, 아쉽게도 조수석 쪽에 단순 수리, 그러니까 사이드 멤버 쪽 이제 판금하고 이제 휀더 쪽하고 후드 쪽하고 교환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수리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용도 이력 없는 개인이 타던 차량이었고요. 자, 10년형 17만 킬로 주행한 NF 소나타 트랜스폼입니다. 트랜스폼. 자, 용도 이력 없는 차 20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지금 뭐 가스 차량 아주 매우 불티나게 잘 팔리고 있어요. 기름값이 비싸기 때문에 가스차 굉장히 좋습니다. 휘발유 차보다 훨씬 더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앞쪽, 자, 헤드램프 모습이고요. 앞쪽 그릴, 자, 트랜스폼 NF 소나타고요. 자, 범퍼도 깨끗합니다. 지금 약간 어두워지고 있는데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 이렇게 좀 저는 평을 내리고 싶고요. 자, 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자, 도어 상태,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선 바이저도 제법 깨끗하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도어, 그다음 뒤쪽 휠 타이어, 뒤쪽 휀더, 그 다음에 뒤쪽 범퍼는 여기 약간 이렇게 붓터치를 했는데 사용감이 좀 보여요. 이쪽에 한 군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한 판 하시면 한 10만원 정도만 주시면은 깨끗하게 한 판 또 하실 수도 있는데 금액이 싸니까, 자, 200만원 초반대입니다 지금. 자, 2.0 가스 차량이고요. 자, 뒤쪽 범퍼 하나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금액이 싸니까 요거는 캄프로치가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붓터치를 했는데 살짝 사용감 보이죠? 네. 자, 요 정도입니다. 외관 상태는 뭐 그거 빼고는 정말 아주 깨끗한 편이다, 이렇게 저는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 쪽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예, 바닥 매트 깨끗하고요. 자, 실내 공간이 굉장히 쾌적합니다. 널찍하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 깨끗한 택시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렌트카로 썼던 차가 아니고요. 장애인용으로 나와서 장애인이 타시던 가스 차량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윈도우 창문, 전동접이, 자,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를 보시면은, 자, 시트 아주 깨끗하죠? 예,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약간 어두워졌는데 깨끗하고 이쪽에 LPG 버튼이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7만 275km, 17만 275km, 한 달 2000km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오디오,
출근길의 동반자 김현수.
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수납공간, 아니, 재떨이죠. 변속기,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에 키하고 이쪽에 리모컨 요것도 있습니다. 자, 후진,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핸들 아주 짱짱해요. 네, 잡소리 나는 거 없고 하체 잡소리 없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 자, 이쪽에 컵 홀더, 자, 수납 공간 1단계, 2단계, 그 다음에 안쪽으로 또 현대자동차 뭐 설명서 이런 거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자, 센터 fascia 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필러 쪽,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NF 소나타 트랜스폼 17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즉 200만원 초반대로 아주 좋은 차 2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NF 소나타 트랜스폼 2.0 가스 차량입니다. 2.0 가스 차량 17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자, 17만 킬로대 주행했고, 아쉽게도 이쪽에 사이드 멤버 쪽에, 이쪽에 아래쪽에 사이드 멤버 쪽에 판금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교환, 앞산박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엔진 상태나 이런 것들, 뭐 미션 상태나 이런 것들 아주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역시 깨끗합니다. 자, 가스통이 들어가 있죠. 네, 가스 차량이고요. 택시 부활차나 그런 게 아니고 그 장애인용으로 장애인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뭐 렌트용이나 택시로 탔던 차가 아닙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추천 매물 NF 소나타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 200만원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당근카 추천 매물이고요. 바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